이 세상은 요란하나 내 마음은 늘 평안하다. 구주의 뜻 주 내 말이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세상은 늘 변하고 험악한 일 참 많으나 주 은혜만 생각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육신의 눈 못 볼 때에 신령한 눈 곧 밝히사 저 천성문 보게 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내 마음과 내 영혼이 모든 욕심 다 버리고 주 은혜로 성결하니 참 기쁨이 내 것일세. 이 육신의 복락보다 신령한 복 더 좋으니 내 맘과 뜻 다하여 저 천성만 향해 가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삼월 이십육일 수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아멘. 세상 만사에 간섭하려는 죄가 바로 수다스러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루에도 얼마나 많은 소리와 소문이 눈과 귀를 통해 전해지는지, 우리는 그런 소리에 진위 여부를 판단할 새도 없이 또 다른 소식들로 뒤덮이는 정보의 홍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또 의미 없고 무책임한 많은 말들이 퍼져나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이 말들이 부메랑처럼 돌아와 곤란에 빠지기도 합니다. 내가 하는 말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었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 기분에 이끌려서 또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면 내 마음은 속 시원해지는 것 같지만 그 말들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는 지체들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이러한 언어 습관이 음행과 온갖 더러운 탐욕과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에게 마땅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 절 말씀이죠. 또한 수다스러움에는 자신의 능력과 경계를 넘어서 세상의 온갖 일에 간섭하려는 교만함이 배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에서 베드로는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기보다 일방적으로 말을 하고 대화를 주도하는 것은 폭력적인 대화법이며 진실한 소통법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께서 말을 주실 때까지 우리의 입술을 제어하거나 상대방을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경청해야 합니다. 사순절 기간에 침묵 중에 나와 세상에 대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절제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내가 보고 들은 많은 것들을 얼마나 다시 입으로 말하고 있습니까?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알지 못하는 많은 일들에 대하여 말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실천할 수 있길 바랍니다. 꼭 해야 하는 말과 하지 않아야 하는 말들을 여러분 분별해 봅시다.